안녕하세요, 라인입니다. 에프엑스 쓰리가 나온 지 이제 한 사 년이 돼가고 있는데요. 제가 에프엑스 식스를 안 사고 에프엑스 쓰리를 계속 쓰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장비충이어서 장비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것 자체를 너무 좋아하기도 하고 버는 돈 족족 장비를 사고 있는데 유일하게 에프엑스 식스를 제가 구매를 하지 않았어요. 사실 라인이나 이런, 라인이나 이런 쪽으로 가면은 구매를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렌탈을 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에프엑스 식스는 충분히 살 수 있었는데도 구매 안 한 이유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자, 우선 미리 말씀을 드려보면은 에프엑스 식스가 내년에 이제 업데이트될 로드맵을 내놓았는데 많은 업데이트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 중에서도 가장 좋았었던 게 브이로그가 이제 탑재가 된다는 말이 있었는데요. 에프엑스 식스는 모니터만 달게 되면은 브이로그를 찍을 수가 있어서 뭐 색보정에 조금 더 유리하다는 점이 있지만, 이 내용이 이제 내년으로 가면은 얼마나 유효할지 모르지만 댓글 중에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. 퀄리티를 위해서 에프엑스 쓰리에서 에프엑스 식스로 넘어가야 되나요? 라는 댓글을 보고 제가 한번 그걸 좀 고민을 해보고 한번 댓글을 달아드린 적이 있었는데요. 저는 아직 그 퀄리티를 위해서 에프엑스 식스를 넘어간다는 자체가 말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 에프엑스 쓰리로 기변을 하지 않고 계속 사용하는 이유가 성능, 사용도, 무게, 가격 이렇게 네 가지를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. 첫 번째가 성능인데요. 성능은 거의 비슷비슷합니다. 센서가 a7에스 쓰리와 에프엑스 쓰리, 에프엑스 식스도 이 세 개가 같은 센서라서 이미지 퀄리티적으로는 센서에 받아들인 데이터는 똑같습니다. 어떻게 프로세싱을 하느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기는 하는데 큰 차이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사용해 보니까 약간의 피부톤이 좀 다르고요. 그리고 확장자도 좀 다르고 sharpen도 에프엑스 식스가 조금 더 연하게 나오는 듯한 느낌을 받았었는데 디테일하게 봐야지 좀 멀리서 보게 되면은 뭐 비슷비슷합니다. 뭐 그렇다고 엄청 차이가 나는 것도 아니고요. 그리고 에프엑스 식스는 엑스엠에프 파일로 나오기 때문에 편집할 때 편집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않게 되면은 그 파일을 읽기가 어렵습니다. 보통 저희가 핸드폰으로 편집을 했었을 때 불러오기가 너무 어려운 경우가 있어서 핸드폰으로 만약에 편집을 하거나 패드로 편집을 할 때는 converting을 한 번 더 해서 편집을 해야 되는 어려움이 첫 번째로 있었고요. 두 번째로는 매뉴얼이 엄청 불편하게 되어 있습니다. 식스를 만약에 처음 본 사람이라고 하면은 많이 헤맬 수밖에 없는 매뉴얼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에프엑스 나인과 같은 매뉴얼을 가지고 있는데 영문과 일어가 해석된 느낌이라서 정확하게 한국어 패치가 잘 안 된 느낌이라고 할까요? 그래서 뭔가 피피 값도 뭐 페인팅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카메라를 접하시다가 카메라를 넘어가게 되면은 좀 매뉴얼을 익히는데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요. 키 버튼이 있는데 에프엑스 쓰리 같은 경우에 키 버튼이 상하 좌우도 있고 뭐 휠도 있고 뭐 이것저것 jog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내가 function key를 여러 군데에다가 지정을 해놔도 어려움 없이 사용할 수 있는데 에프엑스 식스 같은 경우에는 설정을 하나 바꾸려면은 손이 좀 많이 갑니다. 현장에서 좀 빠르게 대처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. 그리고 진짜 크리티컬한 게 바로 손떨방인데요.
기본 스테디 손떨방도 없어가지고 이전에 에프엑스 식스로 손떨방 없는 렌즈와 이제 합해서 촬영을 했었는데 제가 이걸 찍으면서도 footage를 못 쓸 정도로 너무 많이 떨리더라고요. 그 결과물을 보고 좀 쑥스럽긴 하더라고요. 카탈리스크라고 손떨림을 보정해주는 프로그램을 한번 돌려야 되지만 그걸 한 번 더 돌려야 되는 그런 과정 자체도 거의 불편하니까 요즘에는 에프엑스 식스를 거의 픽스 캠, 뭐 full shot cam으로 많이 놓고 촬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가끔 현장에서 이제 단체 사진을 원하시는 클라이언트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에프엑스 식스는 화소는 낮지만 그래도 사진은 찍힙니다. 반면에 식스는 안 찍힙니다. 동영상 body이기 때문에 사진 기능이 없어요. 빠르게 대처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식스보다는 쓰리가 조금 더 좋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. 그래도 쓰리보다 식스가 더 좋은 부분은 내장 핸디가 가장 큰 부분이라고 생각하고, 촬영하다 보면은 그래도 모니터 안에 이제 표시나 파라미터 타임 코드 같은 것도 큰 현장에서 자주 쓰이는 그런 기능들이 들어가 있어서 큰 현장에서 쓰기에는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사용 용도인데요. 제가 작년만 해도 에프엑스 식스를 한 달에 한 두세 번 정도 만질 일이 있었는데 올해는 진짜 깜쪽같이 에프엑스 식스를 한 번도 만져볼 일이 없었던 것 같아요. 이전에는 그래도 에프엑스 식스가 좋다라고 생각해서 많은 분들이 사용했지만 이제는 굳이? 라는 생각에 에프엑스 쓰리로 넘어온 것 같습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손떨방이 식스가 없으니까 기동성 있는 촬영은 하기가 참 어렵습니다. 그렇다고 뭐 짐벌에 달면 되지 않냐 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 페이를 많이 받지 않는 이상은 에프엑스 식스를 짐벌에 올리진 절대 않을 겁니다. 그래서 이전에도 옷 브랜드에서 큰 촬영이 있었었는데 저는 오피셜 촬영이었고 많은 잡지사에서 나와가지고 촬영팀만 열 팀에서 열다섯 팀 정도 됐었었는데요. 그때 전부 다 에프엑스 쓰리였어요. 한 팀도 에프엑스 식스인 팀이 없었고요. 그리고 딱 한 팀이 캐논 알 파이브 팀이었습니다. 유동적이거나 기동성 있는 촬영을 할 때는 확실히 식스보다는 쓰리를 많이 원하시는 것 같아요. 또 가볍고 퀄리티도 잘 나오니까 진짜 이만한 body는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인터뷰나 뭐 토크쇼나 이런 고정된 촬영이 아니면은 다양하게 활용하기가 좀 어려웠던 적이 있습니다. 다음은 무게인데요. 아, 무게는 말해 뭐해 약간 이런 느낌인데 같은 성능을 내는데 식스는 쓰리보다 한 이 점 오 배 정도 더 크고 무겁습니다. 좀 보여주기식으로 촬영할 때는 좋지만 뭐 일 인 촬영이거나 크게 보여주기식이 필요 없는 콘텐츠다 하시면은 가벼운 게 좋습니다. 최근에 캐논의 씨 칠십을 짐벌에 올려서 하루 종일 촬영하다가 어깨 부상을 입어서 지금 두 달 동안 치료를 받고 있는 상태인데요. 그래서 카메라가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많이 다치게 됩니다. 한두 시간 하는 게 아니라 여덟 시간, 열 시간 넘어가게 되면은 안전한지도 못한 채로 많이 사고를 당합니다. 그래서 저는 무게와 부피를 중요시하는 타입이라서 에프엑스 식스보다는 에프엑스 쓰리로 저의 체력을 많이 안배하는 타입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은 가격인데요. 지금 상황에서 신품가로 이 카메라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한참 에프엑스 식스가 처음 나왔을 땐 거의 뭐 팔백만 원, 구백만 원까지 갔던 날이 있었는데 지금은 거품이 다 빠지지다 못해서 메말라 가지고 거의 한 육백만 원 초반대로 중고가가 팔리고 있더라고요. 에프엑스 쓰리 같은 경우에는 오백삼십에서 지금 중고가가 사백삼십 정도 되는 것 같고, 에프엑스 식스는 팔백오십에서 지금 육백오십 정도 떨어졌으니까 한 이백만 원 정도 떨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싸게 사면은 육백만 원에도 구매가 가능한 걸 봤습니다. 그래서 가격이 떨어지는 거는 수요가 적기 때문에 떨어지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에프엑스 쓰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백만 원 정도 떨어졌다면 에프엑스 식스 같은 경우에는 한 이백만 원 조금 더 떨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에프엑스 식스가 에스디아이 단자와 오디오 top handle도 있고 배터리도 오래 가고 큰 촬영에서는 그래도 보여주기식으로도 할 수도 있고 모니터도 좀 자유롭게 달 수도 있고 외장 핸들도 달려 있어서 여러 가지 모션을 취해서 촬영을 할 수가 있는 정도가 좋은 점인데, 사실 이것저것 따져봤을 때는 저는 결국엔 에프엑스 쓰리가 더 나았고 가볍고 성능도 좋고 손덜방도 있고 사진도 찍을 수도 있고 가격도 크게 많이 떨어지지 않아서 저는 충분히 계속 에프엑스 쓰리를 가지고 있고 총 두 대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대부분 이 에프엑스 쓰리 이상을 원하시는 클라이언트들은 에프엑스 나인이나 레드나 뭐 이런 쪽으로 넘어가서 큰 촬영을 했었던 것 같고, 에프엑스 식스는 좀 애매한 포지션인 것 같아서 최근 촬영을 안 했었던 것 같고, 저도 이제 주변에서 막 산다고 하면은 좀 말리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의 생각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